점화식과 일반항 세 번째 동영상입니다. 앞 동영상에서는 기본 점화식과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 점화식에서 일반항을 어떻게 구하는지를 설명해 줬고, 이번에는 이런 형태의 점화식에서 일반항을 어떻게 구하는지를 설명해 줄 거예요. 자, 첫 번째 항은 일이고 이렇게 생긴 점화식을 봅시다. 이렇게 생긴 점화식 보면 이건 등비수열이죠. 여기가 이게 상수이면 등비수열이에요. 상수이면 등비수열. 상수이면 등비수열인데 이게 n에 관련된 식이면 이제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건 어떻게 처리하냐? 정말 내가 학생들한테 정말 자주 얘기하는데 야랑 야랑 처리 방법이 똑같다라는 얘기를 엄청 많이 해요. 그렇게 얘기해줘도 애들이 몰라. 이거 처리 방법이 똑같다. 야나 야나 일, 이, 삼, 사 대입해서 야는 더하기로 돼 있으니까 전체를 더하면 되고 야는 곱하기로 돼 있으니까 전체를 곱하면 된다. 이 두 개의 처리 방법이 똑같다라고 학생들한테 얘기해줘도 학생들이 다 까먹어. 기억을 못해. <laughs> 어, 이 동영상을 촬영한 이유가 그거예요. 내가 학생들한테 그렇게 설명해줘도 못 알아들어서 그냥 이 동영상 보라고. 그래서 촬영하는 거예요. 자, 그냥 일, 이, 삼, 사 대입해요. n에다 일 대입하면 에이 투는 이의 일 제곱 에이 원, 에이 쓰리는 이의 제곱 에이 투, n에다 삼 대입하면 에이 포는 이의 세제곱 에이 쓰리, 그리고 n에다 엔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에이엔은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에이의 엔 마이너스 일이 되죠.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앞 동영상에서 이런 형태의 점화식은 좌변은 좌변끼리 우변은 우변끼리 저, 더하는 거고 더하는 거고 이 형태의 점화식은 좌변은 좌변끼리 우변은 우변끼리 곱하는 거예요. 이게, 이게 어려운 게 아닌데 그냥 곱하기로 돼 있으니까 곱하는 거고 더하기로 돼 있으니까 더하는 거라서 어려운 얘기도 아닌데 여기서 엄청 헷갈려요, 학생들이. 자, 곱해. 그러면 좌변에도 이가 곱해져 있고 우변에도 이가 곱해져 있으니까 아, 좌변에도 에이 투가 곱해져 있고 우변에도 에이 투가 곱해져 있으니까 양변을 에이 투로 나누면 이게 뿅뿅 사라진단 말이죠. 다 사라져. 그래서 좌변은 에이엔만 남고 우변은 자, 이 에이 원 절대 잊으면 안 돼요. 에이 원, 에이 원 절대 잊으면 안 돼요. 그리고 이거 다 곱하면 돼. 이의 일 제곱 곱하기 이의 제곱 곱하기 이의 세제곱 곱하기 해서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그러면 야는 지수법칙에 의해서, 지수법칙에서 일에서 엔 마이너스 일까지 더하면 되잖아요. 야, 야는 지수법칙에 의해서 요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거 합을 구하려면 요거 나오죠. 에이 원은 일이라고 했으니까 결과적으로는 이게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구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 에프엔이 곱을 구할 수 있는 형태라면 어떤 형태로 에프엔이 제시돼도 답은 똑같이 나와요. 아, 다 구할 수 있어요. 다 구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이런 문제, 이런 문제 봅시다. 이런 형태의 점화식을 봅시다. 이런 형태의 점화식. 지금 야가 곱해져 있어요. 이게 상수라면, 이게 n에 관련된 식이 아니라 상수라면 등비수열이 되는 거고, n에 관련된 식이기 때문에 일, 이, 삼, 사를 대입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다 n에다 일 대입하면 에이투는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원, n에다 이 대입하면 에이쓰리는 삼분의 이 곱하기 에이투, 에이포는 사분의 삼 곱하기 에이쓰리 이런 식으로 되죠. 그래서 n에다가 엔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야랑 야랑 숫자가 같기 때문에, 이거보다 숫자가 하나 적기 때문에 이렇게 되죠. 그리고 앞에서 했던 것처럼 좌변은 좌변끼리, 우변은 우변끼리 곱해요. 그러면 에이투, 에이투 약분돼서 사라지고 에이쓰리, 에이쓰리도 약분돼서 다 사라져. 좌변은 에이엔만 남고 우변은 이 에이원 살아남는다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이거, 이거 까먹어서 틀리는 경우 많으니까 우변 에이원 살아남는 거 꼭 기억해 두고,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 삼분의 이 곱하기 사분의 삼 곱하기 점점점 해서 n분의 엔 마이너스 일까지 곱해 나가는데 이거 다 약분돼서 사라지잖아요. 약분돼서 사라져서 결국은 뭐가 나오냐면 어, 요, 요거, 요거 남죠, 요거. 에이원은 일이고 일과 분자의 일과 분모의 n이 남으니까 결국은 에이엔은 n분의 일이 됩니다. 자, 내용 정리합니다. 이거 학생들한테 그렇게 얘기해줘도 애들이 자꾸 까먹는데, 덧셈 형태는 일, 이, 삼, 사 대입해서 더해라. 곱셈 형태는 일, 이, 삼, 사 대입해서 곱해라. 꼭 기억해 두세요. 덧셈 형태는 더해라, 곱셈 형태는 곱해라. 이 두 식을 구분하는 방법은 여기가 상수이면 등차수열, 여기가 상수이면 등비수열. 어, 등차수열 비스무리한 형태는 더해라. 등비수열 비스무리한 형태는 곱해라. 이거 이렇게 보고 구별하면 됩니다. 자, 요 점화식에 관련된 동영상은 음, 동영상이 공개되어 있다면 이 위치에 있을 거예요. 이 위치에 이 다음 동영상이 있습니다. 마칠게요.